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왜 방송을 켰냐면 지금 대박 소식인 게 지금 언제 나온 민트 슬라임 있잖아요. 그게 지금 짜잔 이렇게 보냈어요. 지금 이렇게 엄청 폭신폭신. 제가 인, 제가 아 뭐지? 아 이거 덮어놔야 돼. 아 덮어놔. 이렇게 하는 게 <laughs> 제가 아까 그 아깐가? 그 이거 사고 난 뒤에 집에서 물을 뿌렸 계속 하, 했거든요. 부었거든요. 근데 폭신폭신해져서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일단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옛날에 지금 본품 크게 안 됐던 게 지금 되고 있어요. 헐, 대박. 완전 폭신. 이게 뭐야? 와, 대박이죠. 이거 그거 같다. 지금 위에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?
우리 나이 때는 그 고정관념 바꿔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유엔제를 사서 내가 써보니까 좋더라고요.
나머지는 손으로 끌어내야겠어요.
좋더라. 한번 바꿔보라고 얘기를 했죠.
그쵸? 야, 이거 보시하면 되겠다. 어, 완전 폭신폭신해. 내 인생의 각이다. 지금 제가 위에 티비가 있어가지고 티비 소리가 들리네요. 조금 추가해야겠다. 일단 동안 이쪽에 놓을게요. 와, 대박이다. 좀 걸치대. 만져볼게요. 어, 완전 좋아. 인생의 각이다. 소리 봐. 소리 들리시나요? 그래. 이거 슬라임 아니고 액션.
제가 처음 알게 게 제 친구가 후약이 되는 게 쓰여 있게 하고 했거든요. 이거 완전 슬라임 아니고, 으아, 이렇게 많이 묻다. 많이 묻어요. 이 보토이가 이어낼게 진짜 잘 만지는데. 아, 그리고 요즘에 속도 못하고, 못해주셔서, 못해서 죄송합니다. 보토, 아니, 보, 버니 여러분들. 근데 이거 깍깍이 할 때, 좀, 좀 잘해. 이거 보토이야. 보토이가 제 실신이거든요. 또, 내, 언젠간 내 집 와가지고, 이에게서 손봐줘. 이거 있나? 지금 제가 거치대 할 게 없어가지고, 일단 대충 하긴 했는데, 너무 또 사랑스러운 거 있다. 어떡해, 거치대에 묻었어. 잠깐만요. 어떡해. 와. 지금 제가, 제가 이거 일단 거치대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게 진짜 묻었다. 근데 다행인 건 제 폰에 씨알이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. 제 폰이 진짜 물이 들어가면 진짜 고장나거든요. 와, 중요적 쌍이다. 이걸 버전 실시간 각이다. 버전 실시간 목소리 안 된 게, 목소리 그 편집하잖아요. 그러면 자막 제 목소리가 발음이 안 좋아서 하기 힘듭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뭐 재밌게 하려고 일단 버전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보토이. 네, 보토이. 아, 보토이가 왜 나와. 아, 일단 보토이가 진짜 되게 활기차요. 집도 좋고, 인기도 많고. 와, 아, 아, 거치대가 지금 낡아가지고 죄송합니다. 와, 이렇게 하겠다.
너희 엄마의 목소리다. 너희가 얼마나 멍청한지 직접 말해주러 왔단다. 난 너희를 정말 엄청나게 미워하거든.
보토이 편집이나 막 그런 거 있으면 백만 명, 아니, 만 명 벌써 찍었을 텐데. 아, 진짜 이거 왜 이러냐.
얌전해질 때까지 계속 흔들라고.
저희 집이 자, 긴 자가 있긴 한데, 그게 너무 짧아가지고, 한 이 정도만 해요. 그래도 글씨를 할 수 있는데 너무 커서 들어가지가 않아요.
내가 불리했다. 우리 부대가 쳐들어와서 너희를 없애는 날이거든.
코코이 만들지 뭔가 너무 끈적끈적해요. 물 너무 많이 넣었을까요?
이게 뭐야? 어때? 이젠 내가 이겼어, 페인? 난 이걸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. 훨씬 낫네. 바리케이트를 치자.
그리고 포포도 제이하고는 지금 뭐 잘 지내고 있어요. 그리고 보토이, 아니 보토이에 포포도 제이 팬분들 정말 정말 죄송한데 걔가 먼저 제 시간에 와가지고 제이엠 부여가지고 이거 솔직히 개인정보 유출죄예요. 불법이라고요. 그래도 제가 신고 안 해서 다행이지. 걔가 저한테 와가지고 미안하다고 해가지고 일단 조금 따지고 화해한 상태입니다.
두 발짝도 못 떼고 그렇게 와르르 무너져버리면 어떻게 적들을 상대할 수 있겠나? 내가 부탁해서
지금 제가 위에 티비가 있어가지고 아 지금 이거 진짜 중독성이에요.